안녕. 저는 고구마 먹고 있었어요. 딱 집에 들어왔는데 나혼산이 끝나가지고 못 봤어요. 나혼산이 끝났어요. 못 봤다! 못 봤다! 재밌으셨나요? 재밌었어요? 보니까 막 기분 좋게 검색어 1등이던데? <laughs> 아, 재밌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직 혼자 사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초보 자취러 잖아요. 그래가지고 원래 그게 있어요, 여러분. 제가 커피 머신기를 샀거든요. 근데 그거를 제가 되게 오래전에 집을 이사 오기 전부터 이제 해외 배송이어가지고 오래 걸려가지고 그걸 사서 그 나 혼자 산다 날 그 전 얼마 안 돼가지고 그 커피 기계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날 사실 커피를 처음 만들어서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게 안 나온 것 같더라고요. 아쉽다. 여러분, 그때 이후로도 저는 계속 바빠가지고 집이 구조가 뭐 놓여있는 게 똑같아요. 여기 보시면 그대로 이렇게 레고 박스 있고 지금 이 핸드폰 놓은 것도 레고 박스 뒤에다 올려놓고 모든 그 자리에 똑같이 있어요. 보시면 저기도 이렇게 너무 더럽긴 한데 집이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똑같이 저렇게 있고 여기도 똑같이 저렇게 있어. Yes. 아. 근데 오늘 티저 뜨나? 오늘 티저 뜨지 않나? 오늘 티저 뜨는 날 아닌가? 그리고 조카들 봤어요? 조카들 약간 저랑 닮지 않았어요? 너무 이쁘죠? 머리.
이쁘지 않아요? 아, 레고는 그때 꺼내놓은 거 다 만들고 미니언즈 만들었고 아직 이 미니언즈 남았거든요. 이 조그만 미니언즈. 이거는 또 나중에 이제 시간 나면 만들 예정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진짜 바뀐 거 없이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제 친구 춤 잘 추지 않아요? 아, 나도 이제 본방, 재방송으로 돌려봐야지. 아쉬워, 못 봐가지고 본방 시청하고 싶었는데 연습이 늦게 끝났어. 솔로 준비하느라 늦게 끝났어. 나혼산 재밌었죠? 그 놀토도 재밌어요, 여러분. <laughs> 놀토도 보세요. 내일인가요? 그것도 재밌을 예정이거든요. 아, 근데 제가 또 내일도 스케줄이 늦게 끝나서 못 볼 것 같은데 여러분들 꼭 보셔야 돼요. 아셨죠? 무드 샘플러도 봤죠? 여러분. 마음에 들었어, 저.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들어서 지금 꼬리 나왔어. 꼬리. 여러분, 무드 샘플러 그것도 많이 봐주셔가지고. 오늘 티저 나오나? 나오면 또 같이 달려야 되는데. 근데 내가 또 내일 아침 일찍 나가야 돼. 아, 같이 카이 덕질 해야 되는데. 아. 여러분, 아무튼 뭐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있을 텐데 잘 부탁드립니다. 카이입니다. 11월 30일 날 솔로 앨범 나오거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laughs> 지금 저희 가족들도 다 보고 있어요. 그 레온이가 또 나올 거라고. 자기는 또 나올 거라고. <laughs> 레온이랑 라이 둘 다 또 나올 거라고. 나오면 또 나올 거라고 해가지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근데 이제 나올 거면 너네 둘만 나와라. 제가 그랬죠. <laughs> 아, 평상시에보다 근데 약간 애들이 평상시보다 조금 더 에너지가 넘쳤어요. 원래는 진짜 예뻐해주거든요. 삼촌을. 삼촌을 예뻐해주는데, 아, 애들이 방송을 알아가지고 안 예뻐해주더라고. 아무튼 여러분, 저는 나 혼자 산다 딱 끝났다고 하길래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저는 또 내일 일 나가야 하기 때문에 먼저 이만 인스타 라이브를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머리가 이래요. 안녕.